당신이 미처 몰랐던 핫한 정보를 랭킹으로 읽어드립니다. 대한민국 핫플 정복 프로젝트 랭킹 읽어주는 남자. 오늘은 대구광역시로 갑니다. 랭킹 친구와의 첫 만남 언제나 설레이죠.
어?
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아, 혹시 랭킹 친구?
네, 맞습니다.
아, 안녕하세요. <laughs>
대구의 숨은 핫플을 안내해줄 랭킹 친구, 공감소통 전문가 박동주. 사람들과 유쾌한 소통을 나누며 행복한 삶을 사는 노하우를 전하는 랭킹 친구와의 유쾌한 하루 기대할게요.
한국의 오프라 윈프리를 꿈꾸며 그 civilization으로 전국을 누비면서 공감소통을 강의하고 있는 강사입니다.
시부리 뭐라고요?
Civilization.
비속어 쓰신 거 아니죠?
<laughs> 아니고요.
네.
사실 이제 경상도 사투리인데 얼핏 듣기에는 좀 이렇게 비속어 같은 느낌이 드는데 좀 많이 우리가 좀 표현하고 살자, 소통하고 살자 해서 civilization이라고 제가 이름을 지었죠?
네. 아, 이게 합성어군요. 직접 만드신 거예요?
그렇죠. 네네네네.
알겠어요. 오늘 공감 소통 전문가. 아, 그럼 오늘 공감과 소통 한번 기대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렇습니다. 네.
이재희의 랭킹 읽어주는 남자. 이곳에 가면 누구든지 인싸가 될 수 있습니다. 첫 번째 베스트 5 천국의 계단.
그렇죠.
최근 SNS를 뜨겁게 달구는 해시태그가 있죠. 바로 천국의 계단인데요. 그야말로 SNS에서 난리가 나면서 전국 각지에 천국의 계단 포토존이 유행하고 있다는데요. 대구에도 천국의 계단이 있다? 없다?
조금 다른 데 보니 바로 어디?
저기 있네. 저기 있네.
어디?
일단 빨리 나와보세요. 천국의 계단입니다. 아, 랭킹 친구 반응이 리액션이 전혀 없으시네.
이게 hot place라고?
일단 사진 한번 찍어보시면은 생각이 확 달라지실 테니까 왜 SNS에서 hot place인지 알려드릴게요. 일단 올라가 보세요.
아,
올라가 보세요. 아, 하나, 셋.
아, 우리 랭킹 친구가 저런 표정을 지을만 하네.
하나, 둘, 셋. Good morning, good afternoon.
와, 멋있다, 멋있다.
하늘로 올라가는 계단이 있다면 바로 이런 모습일 것 같은데요. 아, 여기가 천국인가요? 자, 이런 인생 사진이라면 기회가 있을 때 많이 많이 찍어둬야겠죠. 자, 어머니 여기 보시고 포즈! 예!
어떻게 사진 명소라는 것을 알고 오셨습니까?
예. 여기 와서 사진을 찍어 보니까 진짜 뭐 사진도 잘 나오는 것 같고 너무 좋은 것 같아요.
네.
예, 하늘도 너무 파랗고 날씨가 너무 좋고 기분이 너무 좋습니다.
아, 이거 이름은 알고 계세요?
네, 천국의 계단.
천국의 계단.
천국의 계단, 천국에 가는 기분이셨나요?
네.
네.
아이 좋아.
<laughs> 아이 좋아.
자, 멋진 인생 사진을 건졌으니 달달한 커피 타임 놓칠 수 없겠죠?
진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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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떻게 하노? 시럽 시럽 시럽.
빼고 주세요.
우리 소통 공감 전문가 아니십니까? 랭킹 친구께서.
네.
커피가 평소에 소통하고 공감하는 데 좀 도움을 많이 주지 않아요?
예전부터 우리가 왜 밥 한 끼 합시다, 한 잔 소주 한 잔 합시다, 이제 이런 게 사실 뭐 먹는 것이 중요한 게 아니라 만나서 우리 좀 얘기해요, 이제 이런 매개체 역할이었잖아요.
네, 맞아. 그렇죠.
근데 요즘은 오히려 커피 한 잔 합시다, 이제 이게 커피로, 그렇죠.
이제 커피로 바뀐 거죠? 이제 커피는 누구나 다 많이 마시니까.
커피로 이제 소통을 우리가 해봅시다라는 그 매개체 역할을 하고 있다라는 생각이 들어요.
할 말이 너무 많아요. 그대는 곁에 없지만.
동성한테도 그렇게 해줘요. <laughs>
근데 다음 장소 이동해야 될 것 같아요.
아, 죄송한데 지금 한참 재밌을 텐데 지금.
제일 재밌는 분위기도 좋고.
아, 원래 이렇게 수다는 한 시간, 2시간 떨어줘야지.
갈 곳이 많아요.
그래?
오늘 시간이 별로.
아, 그래, 어떡하지?
조금만 천천히, 천천히, 천천히. 아, 천천히.
아니야, 잠깐. 아, 할게요.
아니, 다. 오케이, 아니, 키세요, 키세요. 아, 끄지 마세요. 키세요. 카메라 다시 켜진가요? 된 거죠?
아, 예.
아, 그럼 다시 한번 멘트 한번 가보겠습니다.
네.
이재희의 랭킹 읽어주는 남자, 대구의 hot place 베스트 4! 오늘의 두 번째 장소입니다. 대구의 숨은 명소 사문진 나루터!
과거 대구에 나루터가 많았다는 사실 알고 계셨나요? 옛 정취가 향수를 더하는 이곳엔 나룻배를 대신하는 쾌속선이 물살을 가르고 낙동강은 변함없이 오늘도 유유히 흘러갑니다.
여기가 조선시대의 무역 중심지였다는 거예요.
아, 여기가요?
네, 그러니까 낙동강을 타고 다 물품들이 들어오면 여기서 저장해뒀다가 내륙으로 다 공급이 됐기 때문에 사람들이 여기 많이 몰릴 수밖에 없었던 거죠.
아, 여기가 경치만 좋은 게 아니라 중요한 곳이었구나, 역사적으로도.
아, 중요하지. 그럼요.
잠깐만, 이거 뭐야?
응?
피아노? 아, 이거 피아노랑 무슨 뭐 관련이 있어요?
아, 여기에 피아노가 있는 이유가 있지요.
네.
1900년대 사문진 나루터를 통해서 대한민국의 피아노가 최초로 들어왔습니다.
되게 신기했겠다.
그렇지, 사람들이 이거 보니까 조그만한 게 되게 무거운 거예요. 무거운 데다가 막 누르니까 동, 레, 미 막 소리가 나니까 오!
뭐 엄청 무겁지. 예. 네.
이 안에 귀신 들어있다 이래가지고 서양 귀신이 들어있다.
아하하, 서양 귀신이 들어있다. 아, 그럴 생각 할 만도 하네.
그래가지고 귀신통이다 막 그러고 레.
도, 레.
과거와 현재가 공존하는 사문진 나루터에는 그때 그 시절 주막촌을 그대로 옮겨놓아 이곳을 찾은 사람들에게 추억과 힐링의 장소가 되어주고 있다고 해요.
송해 선생님이시다. 안녕하세요. 자, 이제의 랭킹 자랑! 빰빰빰빰빰빰빰.
아니, 랭킹 친구의 이 흥이 보통이 아니에요.
아, 빨리 다음 장소, 다음 장소.
아, 오늘 아직 보여줄 때가 많구나. 아, 알겠습니다. 자, 이제의 랭킹 읽어주는 남자 핫플 정복 프로젝트 대구의 hot place 베스트 3 팔공산 유후!
케이블카.
빰빰빰빰빰빰 빰빰빰.
대구를 병풍처럼 두르고 있는 해발 1192m의 팔공산. 대구의 명산. 품에 안아봐야겠죠? 등산할 거냐고요? 그럴 리가요. 팔공산에 가장 빠르고 안전하게 오르는 방법. 빙고! 팔공산 케이블카입니다.
아, 케이블카 재밌겠네요.
효과지. 자, 두 명이야. 설마 편도 아니겠죠?
아, 편도요? 그런 거 생각하시는 거죠? 뭐 다른 프로그램에서는 뭐 편도로 올라갔다 내려올 때는 걸어 내려와야 되는 뭐 그런 코너. 이재희의 랭킹 읽어주는 남자에서는 그런 게 없습니다. 왕복으로.
왕호시장이야.
네, 왕복 고품격.
자, 오, 아, 우리는 찍어 남기자야.
왜요? 저는 눈으로 보자입니다. 눈으로 보자.
그래, 마음으로 봐야 되지.
그리고 네모 세모를 한 번 더 보자.
아, 그런가?
각자의 방식으로 창밖으로 펼쳐지는 그림 같은 풍경을 감상하다 보면 어느새 정상에 도착하는데요.
정상에 도착!
하늘과 맞닿은 팔공산 820m에서 바라보는 짙은 녹색의 물결. 곧 오색 단풍으로 옷을 갈아입고 만추의 매력을 뽐내겠죠.
원래 정상은 1192m 저기거든요.
오, 엄청 높네.
3분의 1 남았다. 걸어가자!
아니요.
걸어가자.
아니요.
업고 가자.
No.
총각.
아, 싫어요. 싫어요. 저기 뭐 좋은 거 있다던데 절로 가야겠네. 아, 안 올라가요, 안 올라가요. 아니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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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요.
이곳은 팔공산 3대 소원 명소라고 불리는 소원바위입니다. 아, 커다란 바위에 붙은 동전들이 신기하죠?
우리 네모 세모가 검색을 했을 때 프로그램 순위 10등 안에 검색어 순위에 올라갈 수 있도록, 사실 그거보다는 <laughs> EJ를 검색했을 때 이게 실시간 검색어 10위 안에 들어가라! 야!
오, 한 번에 붙었어!
산들 산들 바람을 타고 꽃잎들
러브터널.
잠깐만요, 잠깐만요.
어?
오, 뭐 사랑 얘기들이 막 써있네.
아, 저기 남의 거 보는 거 아니에요. 남의 거 남의 거 보는 거 아니에요.
저 남의 사랑이 궁금한데 저는.
비밀. Secret, secret.
아,
Look in my eyes, 내 마음에 날아온 작은 설레임 살랑살랑
이재희의 랭킹 읽어주는 남자. 대구의 hot place 베스트 2 장안의 화제 풍경 맛집 플라잉 매미.
누군가 마법을 부린 듯 젓가락이 도둥실둥실 공중부양한 메밀국수 날아라 메밀국수.
빰빠밤빰빰빰빰빰 플라잉 메밀. 우와, Magic! It's magic.
안녕하세요, 정정미님. 왜냐, 뭐든지 요즘에는 예, 바로바로 소통하는 거.
너튜브 라이브 하시는구나.
이거 바로바로 소통하는 게 가장 좋잖아.
오. 공감 소통 전문가기 때문에.
그렇죠.
살짝 웃어봐. 나의 찰칵 셔터 소리가 좋아. 여기 나를 봐. 스마일 이 순간 다 잊어도 좋아.
불기 전에 먹어야 되는 거 아니에요.
아이고, 너튜브 하다가 이거 다 불겠네.
뭐뭐뭐 하다가.
본격적으로 좀 먹어보시죠.
네, 그럴까요?
다 차려놓고 이제.
오, 네네네.
야, 그런데 다시 봐도 너무 신기해요.
아, 근데 너무 맛있겠다. 아, 너무 먹는 거 아니에요?
팔공산에서 맛보는 공중부양 메밀국수가 대구 핫스팟 베스트 2였습니다.
일단 뒤에가 경치가 죽여주고 거기서 맛있는 거 먹으니까 이게 그래서 더 맛있게 느껴지는 건지 여기가 진짜 요리를 진짜 잘하는 건지 이게.
아니, 신선 노름이 따로 없다니까? 이 막 뭔가 산 위, 아니 그러니까 왜 하늘에 떠서 뭘 먹는 느낌 있잖아요.
We go breaking up like cell phones when I speak, 'cause you don't listen when I
먹고 나왔는데 또 먹고 싶네 이거. <laughs> 자, 이제 본격적으로 마지막 순서. 대망의 대구 hot place 베스트 1을 소개해드리겠습니다.
베스트 one. 아, 근데 여기는 나 진짜 너무 내가 아끼는 곳이라 가지고 말 안 해주고 싶었거든요.
그럴수록 네모세모 시청자분들에게 꼭 말씀을 드려야 됩니다.
알았어.
대구 시민들의 오랜 쉼터 두류공원!
두류공원.
대구의 hot place 대망의 베스트 1은 도심 속 자연을 만끽할 수 있는 쉼터 두류공원입니다. 대구의 주요 행사와 축제가 바로 이곳에서 펼쳐진다고 해요.
근데 저게 그거예요? 그 대구타워 아닙니까?
그 유명한.
저는 처음 봐가지고.
그렇죠. 또 밤에 야경이 보면 되게 예쁘거든요. 예.
대구타워 저게 저 반짝반짝 있네요.
그렇죠. 예. 그러니까 저 타워가 들어선 곳이 두류산.
네. 아, 저희가 두류산이고.
두류산. 예. 그리고 저 뒤에 있는 것이 바로 금봉산. 아마 대구 시민들과 앞으로도 영원히 함께할 공간이 아마 여기가 아닌가 싶어요. 굉장히 사랑을 많이 받죠.
After all this time, after all these vibes, after all these highs, we still on.
아니 근데 랭킹 친구님, 두류공원 하면 그런 모든 시민들이 다 알고 있는 최고의 명소라고 할 수가 있겠는데, 근데 베스트 1으로 꼽아버리면은 어차피 다들 아는 건데 조금 아쉽지 않겠어요, 대구 분들이?
네?
네.
우리가 잘 아는 곳일수록 모르는 숨겨진 곳이 있거든. 아, 오늘 알려드려야 되겠네.
일단 엄청 크니까 숨겨진 게 뭔가 있긴 하겠네.
어디가 숨겨져 있어요? 보물찾기 해볼까?
어딘데요?
가볼까요?
가보시죠.
따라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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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따라와.
어디야?
여기가 반도지입니다.
반 뭐요?
반도지. 한반도 모양을 하고 있어서 반도지라고 이름을 붙였대요.
똑같은 못인데 아니 이거 저 근데 돌 보면은 동그라미 이거 뭔데요 이건?
대구.
두류공원 성당못 서쪽 편에 자리 잡은 한반도를 닮은 연못. 야, 보고 또 봐도 신기하지 않나요?
두류 Park is
정말 좋아요.
어? 한국말 할 줄 아세요?
아, 예, 조금 할 줄 알아요.
아, 감사합니다. 예. 정말 좋아요. 나에게 두류공원이란?
추억이다. 2년 동안 여기서 살았거든요. 공익 근무한다고.
나에게 두류공원이란?
건강이다.
왜죠?
어렸을 때부터 여기 와서 이제 자주 놀았고 운동도 자주 했습니다.
힘이다. 나의 건강이고 운동 코스고 나에게 즐거움이고
예. 또! 또! 또!
나의 마라톤 뛰는 운동 코스.
그냥 하나 더, 하나 더! 하나 더!
나의 여기
여기까지! 여기까지! 즐거워!
가을밤 떠난 너 그런 너를 기다리는 나 그 계절은 다시 돌아 너를 생각나게 해.
공감 소통 퀸 랭킹 친구와 함께한 이재희의 랭킹 읽어주는 남자 대구 hot place 베스트 5 어땠나요? 주말에 어디 갈지 고민이시라고요? 어디 갈지 고민할 게 뭐 있노? 그만 확 대구로 가보자.
사랑한다고 기다린다고 전해달라고 이런 내 맘.
따라온나?
차가운 밤 향기에 쓸쓸해지는 이 밤.